십사 강 대학교에 관련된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학교에서 쓰는 표현들은 초중고등학교에서 쓰는 표현과 굉장히 다르죠. 우리가 전공도 선택하고 캠퍼스에서 살 때도 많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많은 표현들이 다른데 오늘 그 표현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 가보겠습니다. What's your major? 전공이 무엇입니까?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major이라고 하면은 원래 형용사로 주요한, 주된이라는 뜻인데 학교에서 쓰이면은 전공이라는 뜻이 돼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주요하게 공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What's your major? 이라고 하면 전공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 되는 것이죠. 자, 예문을 보겠습니다. What's your major? 전공이 뭐야? 라고 물으니까 B가 My major is psychology. 내 전공은 심리학이야 라고 대답했습니다. 여기 심리학이 psychology라고 되어 있는데요. psy라는 말은 정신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정신과 관련된 단어들은 이 psy라는 어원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 두 번째 표현 가보겠습니다. I live on 아니면 off campus. 무슨 뜻이냐면 저는 캠퍼스 안에 혹은 밖에 살아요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on과 off는 반대의 의미인데요. on이라고 하면은 안에서, off는 밖에서 라는 뜻이 됩니다. 캠퍼스는 우리나라와 똑같죠. 대학교에 가면은 거주하는 것이 캠퍼스 안 아니면 밖이기 때문에 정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예문으로 가볼까요? Where do you live? 어디 살아요? 물어보니까 I live on campus. 저는 캠퍼스 안에 살아요 라고 말을 했어요. 만약에 밖에 살면은 off campus라고 하면 되겠죠. 세 번째 표현으로 가보겠습니다. I take course. 나는 수업을 들어. 코스 앞에 무슨 수업인지 말해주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take라는 동사가 또 나왔어요. take는 원래 가져가다 라는 의미라고 했죠. 그런데 take 뒤에 수업을 써주면은 이 수업을 듣는다 라는 뜻이 돼요. 듣다라는 동사는 listen이라는 동사가 있는데 어, listen을 쓰지 않고 take라는 동사를 씁니다. 중요한 표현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세요. 예문으로 가보겠습니다. What course do you take today? 너는 오늘 무슨 수업을 듣니? 라고 물으니까 B가 I take Japanese course today. 나는 일본어 수업을 들어 라고 말을 했어요. 이렇게 코스 앞에 어떤 코스인지 말해주면 됩니다. 오늘 이렇게 대학교에 관련된 표현들을 배워봤는데 추가 표현을 보면은 또 다양한 유용한 표현들이 많이 있어요. 먼저 핵심 표현들을 익히고 그 표현들도 익히셔서 대학교에 관련된 표현들 많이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행에 관련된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